안녕하세요. 언제 들어도 졸린 방송, 낮에 들어도 좋지만 밤에 들으면 정말 좋은 잠이 솔솔 오는 방송 기린의 매일미사 2025년 2월 5일 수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성녀 아가다 동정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아가다 본명 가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사실 제 생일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너무 늦게 지금 방송을 올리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막 이것저것 약속이 많았는데 제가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요새 저희들은 사실 지금 시기가 굉장히 바쁜 시기거든요. 막 지원서도 쓰고 이것저것 준비하고 막 이런 시기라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생일이었고 잘 보냈습니다. 뭐 별일 없으면 잘 보내는 거죠. 제1독서, 오늘 독서 히브리서 말씀 12장 4절에서 7절, 11절에서 15절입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죄에 맞서 싸우면서 아직 피를 흘리며 죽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대하시면서 내리시는 권고를 잊어버렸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훈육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그분께 책망을 받아도 낙심하지 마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이를 훈육하시고 아들로 인정하시는 모든 이를 채찍질 하신다. 여러분의 시련을 훈육으로 여겨 견디어 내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자녀로 대하십니다. 아버지에게서 훈육을 받지 않는 아들이 어디 있습니까? 모든 훈육이 당장은 기쁨이 아니라 슬픔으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그것으로 훈련된 이들에게 평화와 의로움의 열매를 가져다 줍니다. 그러므로 맥풀린 손과 힘 빠진 무릎을 바로 세워 바른 길을 달려가십시오. 그리하여 절름거리는 다리가 접질리지 않고 오히려 낫게 하십시오. 모든 사람과 평화롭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도록 힘쓰십시오. 거룩해지지 않고는 아무도 주님을 뵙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아무도 하느님의 은총을 놓쳐버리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또 쓴 열매를 맺는 뿌리가 하나라도 솟아나 혼란을 일으켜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더럽혀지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입니다. 주님의 자애는 영원에서 영원까지 그분을 경외하는 이에게 머무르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내 안의 모든 것도 거룩하신 그 이름 찬미하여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미하여라. 그분의 온갖 은혜 하나도 잊지 마라.
아버지가 자식을 가여워하듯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이 가여워하시네. 우리의 됨됨이를 익히 하시고 우리가 한낱 티끌임을 기억하시네. 주님의 자애는 영원에서 영원까지 그분을 경외하는 이에게 머무르고 그분의 의로움은 대대손손 그분 계약을 지키는 이들에게 이르리라. 복음 환호성입니다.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알렐루야. 마르코 복음, 오늘 복음 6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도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곳곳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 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예언자는 어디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 존경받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도 믿지 않는 거에 놀라셨다잖아요. 이렇게나 안 믿을 수 있을까? 라고, 내 말이 안 먹힐 수 있을까? 라고 생각되잖아요. 그만큼 사람의 편견과 고정관념은 정말 깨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내 안에 굳어져 있는 것들, 나 스스로 아, 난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 그런 것들 사실 우리 한 가지씩은 다들 있죠. 저도 그런데요.
저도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게 깨뜨릴 수 있지? 어떻게 깨뜨릴 수 있지? 라고 생각만 하고 실천은 또 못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굳기 시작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연초니까 올해는 그런 거 하나씩은 우리 같이 깨뜨릴 수 있는 거 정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늦게 올려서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특히 댓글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